아, 후원 감사합니다.
오늘 돈 맛을 본 우정이는 앞으로 점점 복장이 추레해질 예정이다.
오빠 라면 좀 끓여줘. 나 이거 해야 돼서. 라면 좀 끓여줘. 아, 저번에 내가 끓여줬잖아.
딸기 다셔야지 쫄쫄.
뭐지? 뭐지? 뭐야 방금? 현실 여동생 그거라고? 컹스 컹스. 아, 근데 라면 끓이기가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존나 귀찮은 거 아시죠? 그 라, 라면 끓이기가 극한으로 귀찮은 거 아시죠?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. 세상, 세상에서 가장 귀찮은 요리가 라면 끓이기예요, 이거. 진짜예요, 여러분들. 팩트입니다. 하, 그 진짜 물 붓고 그냥 넣고 그게 왜 귀찮을까? 세상에서 가장 귀찮은 요리가 라면 끓이기예요, 진짜. 이건, 이건 레알이에요, 진짜. 그건 아니라고요? 내 입장에선 그래요. 왜 그런지 모르겠거든요? 아니, 막, 막 국 끓이고 막 한 삼십 분 기다렸다가 막 먹, 막 넣고 막 이, 이, 이런 것보다, 아니, 라면 끓이는 게 왜 이렇게 귀찮은지 모르겠어, 나는. 그래서 라면 포트를 샀어요, 여러분들. 맞아요. 라면 포트를 샀습니다. 네. 근데 그것마저도 이제 귀찮아요. 설거지가 귀찮거든.
라면 좀 끓여줘.
오빠가 라면 끓여줘.
점점 복장이 추.
계란
여동생이 둘이나 있어. 저런 여동생.
씨 넣지 말고.
자결각이다, 이거는 진짜. 이거는. 아, 근데 또 라면을 제가 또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. 라면을 옛날에 진짜 노이로제 걸릴 때까지 먹어본 적 있어가지고, 라면을 진짜 극한의 상황이 안 오면은 전 안 먹거든요. 어.
형 머리도 귀찮아서 안 나오는 게 아닐까?
이런 젠장! 그런 거였어? 그런 거였어? 내가 몰랐구나. 아, 내가 몰랐구나. 너희들의 그 마음을 몰랐구나.